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요. 여러분 이제 엽떡 짜장이 단종됐대요. 오늘 단종되는 마지막 날이라서
엽떡 짜장 한번 준비.
지금 벌건 대낮에 촬영하거든요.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조금 <laughs> 일찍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가지고 낮에 카메라를 켜봐요. <laughs> 그리고 맘스터치 맘스터치 먹어달라고 하신 분들 많았는데 햄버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오늘은 또 특별한 날이니까 한번 먹어줘. 그럼 잘 먹겠습니다. 얼음은 두 개만. 추우니까. 아 근데 저는 짜장 엽떡이 나온지도 몰랐어요. 음? 아 맛있다. 부드러운 궁중 tteokbokki 같은데. 아, 아 분모자. 음. 맛있는데요. 근데 짜장 엽떡은 좀 서운하겠다. 마라 엽떡 나왔을 때는 그렇게 홍보하더니 짜장 엽떡은 나왔을 때 홍보했나? <laughs> 못 들어본 것 같아서. 음, 음 맛있는데? 근데 엽떡도 나 같은 애 짜증나긴 하겠다. 그렇게 그렇게 먹으라고 할 때는 안 팔려가지고 단종시키는 건데 또 막상 단종한다니까 또 맛있다고 하고. 음. 아, 오늘 근데 이게 목적이 아니었는데 오늘은 연말 인사를 드리려고 그게 목적인데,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아 중국 당면 짜장이랑 진짜 잘 어울리네. 아 여러분, 음 맞아. 제가 최근에 마라전골 밀키트도 내고 어, 제, 어 여러분 어, 어, 아 근데 정말 제 생각보다도 너무 많은 분들이 주문해주시고 또 맛있게 드셔주셔가지고 정말 이 자리를 빌어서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실 밀키트 출시하고 그 영상 업로드하기 직전, 아니 영상 업로드하고 나서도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긴장되고, 아 괜히 이거를 출시한다 했나. 그래서 밤잠을 거의 오 일 동안 진짜 잠을 못 잤거든요. 저만 보고 믿고 주문해 주신 건데 또 배송 문제가 있지 않을까, 포장 문제가 있지 않을까, 맛이 정말 쓰레기는 아닐까, 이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맛으로만 봤을 때 진짜
진짜 개맛없네 진짜!
이러신 분들이 없으셔가지고 저는 진짜 너무 감사하고 정말 정말 고맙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정말 드리고 싶은 말씀 너무 많았는데 막상 촬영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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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단종되기 너무 아까운데? 근데 이래놓고 또 안 먹을 게 뻔하니까 아싸리 단종되는 게 나아요. 어.
음. 어, 이상하게 짜장 먹을 때면 이렇게 입을 가리게 돼요. <laughs> 예전에 한번 제가 짜파게티 먹는데 입에 다 묻히고 보니까 누가 나한테 정 떨어진다 그래가지고 트라우마가 있어서 조금 가리고 먹게 되네요. 음. 어머, 드리고 싶은 말, 아니 오늘 근데 이게 이 정도까지 맛있을 줄은 몰라. 음, 여러분 저 짱구 봤어요. 짱구 극장판 보신 분? 카메라 앞에 서니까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져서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제가 사실은요 거의 구독자분 이백만 명을 모셨는데 유튜브 십만 명대 주는 실버 버튼이랑 백만 명대 주는 골드 버튼을 아직도 신청을 안 했거든요. 여러분 좀 어둡죠? 이 이렇게 그 실버 버튼이랑 골드 버튼을 신청 안 했는데 이제는 하려고요. 아, 이상하게 제가 실버 버튼이랑 골드 버튼을 신청해서 받으면은 너무 스스로 내가 잘나서 내 힘으로 이걸 이루었다 할까봐. 아 근데 여러분 그냥 이건 제 옹졸한 생각뿐이에요. 제가 왠지 그거를 받게 되면은 제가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할까봐, 제가 조금 자만하게 될까봐 그래서 그거를 받지 않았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거를 신청해서 받으려고요. 왜냐하면 말 그대로 제가 뭘 해서 제가 잘나서 그 실버 버튼이랑 골드 버튼을 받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거를 꾸려주셨다는 그 믿음이 생겨가지고 이번에는 신청해서 받으려고요. 저 이제 받아도 되겠죠? <laughs> 와, 근데 여러분은 진짜 너무 힐링이다. 여러분들 앞에 서려고 하니까는 기분이 진짜 좋아져요. 음. 음. 너무 매워. 너무 매워. 싸이버거를 먹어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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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년 동안 하셨는데 이제 먹네. 음! 음! 소스가 약간 타르타르 마요네즈 소스 느낌이어서 되게 맛있는데요? 음! 음. 아, 맛있네, 싸이버거. 음! 다음에 햄버거 먹방만 정식적으로 한번 해보자. 이건 잘 모르겠다, 솔직히. 치파이? 강정인데 모르겠네. 햄버거가 워낙 바삭하고 부드러워가지고 뻑뻑하게 느껴져요. 근데 뻑뻑한 건 아닌데 이 햄버거가 너무 부드러웠다는 얘기죠. 아무튼 저는 오늘 할 얘기 다 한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먹방 하려고 킨 게 아니라 얘 단종돼가지고 얼마나 맛이 없으면 <laughs> 단종되나 궁금해가지고 시켰는데 맛있는데요? 그래서 사실 올 한 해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못 드렸지만 제 스스로한테 당당해야 여러분들께 조금 더 좋은 에너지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스스로에 대해 많이 많이 생각을 해왔던 것 같아요. 물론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사랑이 저한테 있어서 팔, 할, 팔십 퍼센트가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지금 이루어진 몸이고요.
그러니까 내가 안 빠지잖아, 살이.
올 한 해는 저를 찾는 그 과정에서 제가 조금 위축되고 하니까 주변에서 정말 도움을 많이 주셨거든요. 밀키트를 출시하게 해주신 기승전결 사장님도 그렇고 여기까지 해야 돼. 왜냐면 저는 진짜 진심으로 눈물이 날 것 같거든요. 제가 올 한 해는 그렇게 막 활발하게 활동을 못했어도, 업로드가 막 그렇게 자주 되지 않았어도 행여나 부담이 될까봐 업로드 할 때마다 갑작스럽게 받은 선물 같다고 말씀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우, 저는 정말 안 돼, 이렇게 안 돼, 이렇게 <laughs> 울어서 안 돼. 그냥 내가 편집해야 된단 말이야. 제가 편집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제 인생의 최고의 네잎클로바이자 세잎클로바예요. 여러분 진심으로 저라는 사람을 예쁘게 봐주시고 든든하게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쁘게 봐주신 그 마음들이 감히 상하지 않게 제가 조금 더 유튜버 상윤쓰 말고 인간 김상윤도 예쁜 마음으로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